오늘 말씀의 제목은 진정한 용기, 두려움에 맞서 옳은 일을 하는 것, 진정한 용기, 두려움에 맞서 옳은 일을 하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짚고 넘어갈 것이 하나 있습니다. 단어에 대한 정의입니다. 뭐냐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용기와 용기가 어, 그 사람들이 생각, 그러니까 성경이 이야기하는 용기와 조금 다릅니다. 뭐냐면 용기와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으로 용기 있다고 생각하는 행동 중에 대부분은 객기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그래서 어, 용기와 객기를 구별해서 정의 내리고 먼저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둘 다 어려운 상황에서 마음을 쓰고 몸을 쓴다는 것에서는 비슷합니다. 근데 어, 차이가 있습니다. 용기와 객기 어, 차이점은 뭐냐면 그 어떤 움직이는 내 마음의 힘과 내가 움직이는 몸이 그 내가 그 어떤 대상, 어떤 일에 대해서 움직일 거 아닙니까? 어떤 일에 대해서 마음을 쓸 거 아닙니까? 그때 그 일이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이었는가. 그러니까 얼마나 내가 그 일에 대해서 얼마나 중요한 일이었는가, 얼마나 의미 있는 일이었는가. 네, 이거를 보면은 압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아냐면 그 일이 마치고 났을 때 어, 내가 했던 것들이 용기였구나, 혹은 아니 그냥 화에 못 이겨서 객기였구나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뭘 보면 아냐면 객기를 딱 객기를 부리잖아요. 그럼 어떤 일이 있냐면 자기 스스로에게는 후회가 밀려옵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관계를 깹니다. 네, 아시죠? 이렇게 한 번만 내가 그냥 내가 불, 용기 있게 뭘 얘기 소리를 딱 질렀어요. 근데 사람들이 안 좋아해요. 싫어해요. 그건 그냥 성격이 안 좋은 겁니다. 네. 근데 그걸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객기라는 거예요. 용기는 뭐냐면 정말 어려운 상황 가운데 힘을 내고 어떤 어려운 결정을 했는데 나에 대해서 지나고 났는데 잘한 결정이었다라는 어떤 마음에 이렇게 가득히 채워지는 느낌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타인들이 보았을 때도 그 일에 대해서 어, 이 일은 정말 감동적이었다, 용기 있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 용기라는 거죠. 그러니까 용기는 무엇입니까? 끝나고 나면 알아요. 뭐가 남습니까? 감동이 남고 마음에 풍족함이 남습니다. 어, 대표, 그러니까 우리 안에도 대표적인 일들이 이런 예시들이 있습니다. 물론 자주는 없, 없지만 어, 그 종종 이제 이런 에피소드들을 들으면서 우리 안에 감동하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주로 이제 예 중에 하나가 이런 겁니다. 어, 이천일 년도에 그 유학생이었던 그 일본에서 유학하고 있던 그 한 유학생이 지하철에서 이렇게 술 먹고 선로에서 누워있던 사람을 올리고 자기를 대신 죽었던 사건이 있습니다. 어, 고 이수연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사건이 일본 사회에서 굉장히 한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왜냐하면 일본이라는 사람들은 타인에 대해서 피해주지도 않지만 그렇다고 도움을 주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를 위해 남한테 폐를 끼치지 않았, 않는 거면 충분한 거예요. 근데 거기서 더 나가는 행동, 심지어 그게 자기의 목숨을 바쳐서 누군가를 바치, 이렇게 살렸다는 행동 자체가 굉장히 센세이셔널한 행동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목숨을 자기를 위해 쓰는 게 아니라 타인을 위해 썼기 때문입니다. 대부분 일본은 언제, 어떻게 죽습니까? 할복해서 죽죠. 그러니까 자기 명예가 중요한 나라인데 타인을 살리기 위해서 죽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고 이수연님의 그 고 이십, 그, 그 희생을 기리면서 이십 주기를 기리면서 그 다큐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시, 도큐, 지금도 도쿄의 신오쿠보역에 가면 그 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남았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봤을 때 이수연의 행동, 그 사람 인생에는 사실 물어볼 수는 없겠죠. 그, 그 사람이 정말 어떻게 했는가. 근데 우리가 그 이수연이란 사람을 통해서 뭘 느낍니까? 경외감을 느끼죠. 그 도, 그 일본 사회가 어, 뭐 때문에 놀랬습니까? 왜 센세이션을 했습니까? 자기는 할 수 없는 거니까. 무서운 거니까. 어, 그러니까 한 사람의 움직임, 한 사람의 희생도 이렇게 사회에 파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 이 일이 그냥 이건 이제 인도적이고 도덕적인 일이지 않습니까? 근데 어, 이것보다 더 중요한 일들, 그러니까 우리의 일들이 정말로 그런, 그러니까 이 일들이, 그러니까 이건 내, 남 일이 아니라 그냥 이게 정말 만약에 내 일이 된다면, 남들한테 보여주기 위한 일이 아니라 내가 그런 일로 살아가는 사람이 된다면 어, 내 주변은 어떻게 바뀔까? 오늘 이걸 좀 고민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성경은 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렇게 두 가지 포인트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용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다윗의 용기입니다. 어, 다윗의 용기는 뭐냐? 오늘 제목과 똑같습니다. 자, 따라해 볼까요? 진정한 용기는 두려움에 맞서 옳은 일을 하는 것이다. 네, 어, 잘 아는 본문이죠. 네, 어, 근데 싸우기 전의 에피소드입니다. 네, 다윗은 어떤 일을 하고 있었습니까? 어, 막상 이렇게 싸움에 착출도 되지 못했던 어, 전투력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봤을 땐 그저 그런 사람이었던 거죠. 근데 갔습니다. 근데 가자마자 형이 화를 냅니다. 왜 그럴까요? 이미 이전에 네, 사무엘이 와서 다윗한테 기름을 부었어요. 근데 자기가 될 줄 알았는데 집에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았던 아들이 지금 사, 서, 그 선택을 받았단 말이죠. 그러니까 일단 기분이 나쁩니다. 그러더니 어떻게 합니까? 다윗에게 소리치릅니다. 너 이게 왜 왔냐? 이러면서 뭐 막 뭐라고 되게 얘기하죠. 그리고 이렇게 그 다윗이 골리앗의 이야기를 듣고 막 분노하고 있는 이 장면에 다윗은 그 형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뭐 어디서 객기를 부리냐라고 오히려 얘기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잘 보십시오. 정말 다윗이 객기를 부리고 있는 상황일까요? 마음을 잘 살펴보라는 겁니다. 형의 마음이 뭐, 형의 마음은 다윗을 바라보는 형의 마음이 무엇에 담겨 있습니까? 질투죠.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냥 하나부터 열까지. 근데 거기에 멋진 말을 했잖아요. 멋진 행동을 하기로 결정했지 않습니까? 그것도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네, 우리 같지 않습니까? 꼴, 그러니까 남들이 뭔가 멋진 모습, 행동과 선택을 할 때 맞는데 기분이 나빠요. 눈꼴 시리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렇다는 겁니다. 엘리, 이 형들의 모습을 통해서 뭘 느낍니까? 우리는 타, 생각보다 남의 용기에 대해서도 별로 안 좋게 <laughs> 생각한다. 그러니까 나는 불의한데 심지어 남의 용기에 대해서도 어, 별로 안 좋아한다는 겁니다. 그게 우리의 현실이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왜 분노해야 되는지 상황을 잘 이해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전쟁에 대한 맥락을 좀 이해해 보실 필요가 있는 게, 어, 고대의 전쟁은 어떤 전쟁이었습니까? 그러니까 무력을 위한 전쟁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고대의 전쟁은 신들의 대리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믿는 신이 제일 세다. 그러니까 내가 믿는 신이 가장 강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싸울 때 누굴 걸고 싸웁니까? 자기가 믿고 있는 신을 걸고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 앞에 싸움에서도 보면 어떻습니까? 계속 이렇게 네, 법궤 뺏기니까 아주 나라 망한 것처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똑같아요. 근데 이 상황 속에 어, 블레 이제 싸움을 복돋는 자, 사람의 그러니까 멘탈 공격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고대 전쟁 어떻게 했는가? 전면전 안 붙고 먼저 한 사람이 앞에 나가서 그 민족들, 적들의 멘탈을 흔듭니다. 이렇게 안 좋은 말을 하거나 아니면 위압감을 줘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골리앗은 결국엔 어떤 겁니까? 사람들의 멘탈을 흔들기 위한 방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멘탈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 누군가 하나는 정신을 지금 바짝 차리고 이게 지금 문제가 있다. 그러니까 다 벌벌 떨면서 정신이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뭘 해야 되는지도 모르는 상황인데 다윗 혼자 지금 정신을 차리고 이게 문제가 있다고 문제 제기를 하고 나는 이것에 대해서 저항하겠다라고 행동하는 겁니다. 네, 이, 지금 이 공동체에 이렇게 벌어지는 겁니다. 근데 다윗이 얼마나 외로웠을까요? 저, 맞은편에는 적이죠. 근데 아군도 지금 자기를 지지해주지 않아요. 살면서 이런 경험 해본 적 있지, 있지 않으십니까? 어느 누구도 내 편이 없는 것 같을 때, 지금 다윗이 이럴 때라는 겁니다. 근데 다윗이 외로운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합니까? 싸우기로 결정합니다.
다윗은 뭐가 중요한 거죠? 승리가 중요합니까? 영, 그러니까 사울이 건 어떤 이렇게 베네핏이 중요합니까? 아니, 그건 죽으면 끝이니까 의미가 없는 거예요. 다윗에게 중요한 건 뭐냐면 자기가 믿고 따르는 하나님이라는 분이 모욕당하는 것에 대한 분노라는 겁니다. 이게 옳지 않게 돌아가는 문화 속에 나는 이거에 대해서 저항하겠다고 얘기하는 분노라는 겁니다. 근데 보십시오. 어, 이 얘기를 들은 사람들이, 사람들이 왕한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왕이 보면서 이렇게 벌써 하는 게 뭐, 뭡니까? 갑옷을 입히죠. 싸우, 어, 왜, 어, 너의 용기가 가상하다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너 거기 가면 주, 괜찮겠어? 싸울만, 싸우면 바로 죽을 수도 있는데 갑옷 좀 좋은 거 줄까? 사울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자기가 사는 거에 있어요. 어떻게든 이 상황을 모면해 보겠다는 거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난할 건 아니죠. 그러니까 진짜 죽음의 위기가 앞에 있으면 그럴 수 있습니다. 지도자는 더 무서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성경이 이 상황을 묘하게 대비시키고 있죠. 왕인데 왕답지 못한 왕. 왕이 지금 아닌데 왕 같은 사람. 대비시키고 있습니다. 성경에 뭘 보여줍니까? 진짜 왕은 어떤 사람이다? 진, 우리가 따라할 진짜 왕은 어떤 왕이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 두려운 상황 속에서 아닌 것에 대해서 아니다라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용기 낼 수 있는 사람이 우리가 따를 왕이다. 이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어, 자기 괜찮다고 하는 겁니다. 자기가 그동안 싸웠던 경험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들은 얘기가 뭔지 아십니까? 곰을 얘기합니다. 곰이랑 싸웠대요. 근데 저희가 아 그래 곰이랑 싸웠지 이렇게 얘기하면 감이 안 오시죠. 근데 아십니까? 곰은 사람을 찢습니다. 보셔 이렇게 곰은 이렇게 발톱이 이렇게 있잖아요. 곰이 이렇게 하면 사람이 찢겨요. 네. 이렇게 산에 이제 예전에 보셔서 알겠지만 혹시 산 속에서 밤길 지나다니다가 멧돼지 보신 적 있으십니까? 어, 저는 살면서 멧돼지를 본 적이 있어요. 강원도 산 속에서 눈이 마주쳤습니다. 이렇게 지나가다가, 네, 강원도 산골에서 이렇게 가다가 시뻘건 눈 하나와 작은 눈 이렇게 여섯 개, 새끼가 네 마리 정도 있었는데 가다가 이렇게 만났어요. 산골에. 이렇게 어떻게 됐을까요? 기도했죠. 주님 이번만 한번 살려주시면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멧돼지도 사람을 찢을 수 있어요. 제가 다, 이걸 다윗을 보면서 아니 이게 이게 가능한 건가? 근데 다윗이 또 누구냐면 사자가 나옵니다. 아시겠지만 사자도 어떤지 아십니까? 사자도 사람을 찢습니다. 이게 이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가요. 네. 근데 다윗의 경험은 무엇입니까? 다윗이 만만했을까요? 그러니까 아, 내가 이겨주겠어 하면서 나가서 그냥 곰들 막 이렇게 했습니까? 곰이 훨씬 크거든요. 곰이 훨씬 큽니다. 사자가 훨씬 큽니다.
근데 다윗 왜 나간 거죠? 지켜야 할 것이 있으니까 나간 거죠. 자기 아버지의 양이 있으니까 지켜야 되니까 지키러 가야 되니까 가는 거예요. 해야 될 게 있으니까 두려워도 떨어도 가는 겁니다. 근데 뭘 경험합니까? 그 가운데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손길. 싸움을 아무리 많이 해도 싸움을 여전, 싸움이 매번 만만한 사람은 없습니다. 곰이랑 만났다고 사자랑 싸워봤다고 사람이랑 싸우는, 자기보다 키 훨씬 큰 사람이랑 싸우는 게 쉽겠습니까? 아니요. 다윗의 마음이 사실 아, 내가 이겨줄게, 이기, 이겨버리겠어, 내가 다 뭐 이런 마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그동안 다윗한테 뭐가 있었던 겁니까? 두렵고 떨렸지만 용기 내어 한 걸음 갔을 때 거기 보호하신 하나님의 손길, 내 삶을 이끌어 가시는 주님의 손길. 네. 그래서 다윗이 어떻게 하는 겁니까? 거기서 저항하기로 결정하고 악에 대해서 피하지 않고 부딪히는 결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 다윗의 결정이 한 사람의 용기 있는 결단이 그 사람이 속해 있는 공동체, 가족 모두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져요? 골리앗이 죽으니까 전세가 뒤집히죠. 성경은 뭘 얘기하는 겁니까? 연약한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이 그를 이끌고 가시면, 그에게 용기를 부으시면 모든 것을 뒤집을 수 있다. 진정한 용기에는 뭐가 담겨 있는 겁니까? 자신 있어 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뭐가 있습니까? 정말 해야 되는 일이 있죠. 옳다고 생각하는 일이 있죠. 자신 있게 할 수 있어. 보통 그렇게 하십니까? 내가 감당해야 할 리스크가 있죠. 손해가 있죠. 벌벌 떨면서도 그게 맞기 때문에, 주님이 나를 이끄시는 그 손길을 내가 믿기 때문에 그 한 걸음을 나아가는 겁니다. 진정한 용기는 무엇입니까? 두려움에 맞서서 옳은 일을 하는 것입니다. 네, 어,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음, 다윗은 이제 하나님의 통치하는 이제 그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통치하는 왕, 그러니까 진정한 왕이 하나님 어떤 분이냐를 보여주는 샘플이죠. 그럼 거기서 뭘 보여줍니까? 이 사람을 따라가면 나도 객기 중심의 삶에서 어떻게 바뀐다는 겁니까? 진정한 용기가 있는 사람, 용기 중심의 사람으로 바뀌어 갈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한 사람의 영향력이 나에게 미쳤다는 것.
어, 실제로 이건 뭘 얘기하는 겁니까? 그 왕의 후손이 실제로 우리의 삶을 어떻게 바꾸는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림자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네, 두 번째는 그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진정한 용기의 표본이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다윗보다 더 갑니다. 따라해 볼까요? 자신의 삶보다 더 큰 사명을 따르는 삶. 네, 그 마태마가 누가복음을 살펴보면 공통적으로 나오는 장면이 있습니다. 뭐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장면입니다. 어, 하나님이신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버림받는 것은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어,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 뭐라고 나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 십자가가 만만한 일이었습니까? 아니라니까요. 예수님한테, 예수님에게 십자가도 역시 벌벌 떨면서 가는 거예요. 벌벌 떨면서. 객기 부릴 틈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완전 존재가 부인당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대로 자기가 없어지는 거거든요. 자기가 가장 사랑하시는 성부 하나님에게 버림받는 가장 무서운 순간이거든요. 근데 예수님 어떻게 하십니까? 용기를 내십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견뎌야 되는 고통, 자기가 견뎌야 되는 굴욕, 자기가 견뎌야 되는 고난을 다 알고 있, 있었지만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분이 담대하게 우리를 위해서 한 걸음 가셨습니다. 걸어가셨습니다. 왜 이게 가능합니까? 예수님에게 뭐가 있었습니까? 아버지가, 내가 믿는 나의 아버지 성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신뢰했기 때문에 그분을 붙잡고 따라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삶이 어떻게 바뀝니까? 그분이 인간의 대표로서 어떤 삶을 사셨습니까? 자신의 삶보다, 자신의 생명보다 자신의 사명에 포커스를 맞춘 삶을 사셨습니다. 그리스도는 그 한 걸음을 통해서 뭘 증명하신 겁니까? 이게 원래 하나님이 지으신 인간다운 삶의 모습이야. 욕망이 아니라 사명을 따라 사는 것이 인생이야. 쉽습니까? 아니요. 두렵고 떨리지만 그 한 걸음을 걸어가는 것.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보여주셨던 겁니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향해서 똑같이 손을 내미십니다. 어, 성경은 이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제자라고 부릅니다. 네. 제자, 이게 가능할까요? 욕망이 아니라 사명을 가, 가지고 살아가는 삶 가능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성령이 그것을 가능하게 할 것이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더 큰 일도 하리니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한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아멘. 성령님 어떤 분이십니까? 그분은 예수의 영이시죠. 예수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이끌어 가십니까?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바꿔 가신다는 겁니다. 예수의 마음으로 바꿔 가신다는 겁니다. 어떻게 바꿔 가십니까? 욕망을 따라 살아가던 우리의 인생을 사명을 따라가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뭘 바꿔주십니까? 무엇이 진짜 중요한지 인생에 대한 관점을 바꿔주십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관점이 왜 달라지냐면 이전에는 내가 중요하면 백 년을 아등바등하며 살거든요. 근데 영원을 바라보며 사는 삶, 사명을 바라보며 사는 사람은 뭘 봅니까? 이 땅이? 사명, 이 땅이 뭐 그렇게 아등바등할 이유가 없습니다. 해야 할 걸 하는 거지 아등바등할 건 아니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뭐가 있습니까? 객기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진정한 용기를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으로 만든다는 겁니다. 누가요? 예수 그리스도가, 그분의 오신 성령 하나님이. 역사상 대표, 이 우리 이런 예들은 너무나 많습니다. 어, 잘 드러낸 예가 있는데 오늘 이제 설교 끝나고 찬송가 오백팔십오 장 부를 거예요. 내 주는 강한 성이요.
어, 제가 그 칠 년 전에 종교개혁 오백 주년에 감사하게 참 인생의 어떤 변화, 굴곡과 변화들 속에 그 종교개혁지인 체코 프라하에 몇 달 이렇게 머물렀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그때 이제 종교개혁지를 쭉 둘러봤거든요. 그리고 이번 신혼여행 때도 어, 거길 다시 갔습니다. 어, 제가 그때 느꼈던 마음들과 지금 느꼈던 마음들이 뭐냐면, 어, 하나님 여전히 인생의, 인생을 주관하신다는 분, 인생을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거였어요. 어, 특별히 그 어디서 시간을 제일 많이 보냈냐면, 제가 프라하에 있을 때는 그, 그 당시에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키기 백 년 전에 일으켰던 얀 후스란 사람이 사역했던 베들레헴 채플이라는 곳에서 로마서를 읽었습니다. 그리고 비텐베르크에 가서는 뭐 가자마자 가서 뭐 했냐면, 네, 내 주는 강한 성에만 주구장창 불렀습니다. 이거밖에 부를 게 없어요. 그냥 이렇게 방반문이 쓰여져 있던 자리를 지켜보고 이렇게 내, 보고 그 안에서 예배하고, 이번에 똑같이 했습니다. 근데 이 안에 스토리가 있는 줄 아시죠? 어떤 스토리가 있, 있는, 있습니까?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에 어, 카톨릭 교회 사제였고, 그러니까 그 대학 교수였던 루터가 비텐베르그 성당 벽문에 이렇게 그 카톨릭 부패에 대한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종이를 붙입니다. 그러니까 그러, 그렇게 하면서 유럽의 센세이셔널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당시 어떤 일이었습니까? 교회가 부패했습니다. 영화 루터 보면은 돈 받고 팔거든요, 구원을. 근데 돈 없는 사람이 어떻게 하냐면, 자기는 구원 못 받더라도 아들은 구원받게 하고 싶어서 돈을 벌벌 떨면서 아들 면죄부만 사요. 그렇게 합니다. 어, 시대가 어떤 시대였습니까? 교회가 세상인데 세상이 부패하죠, 하죠 가던 시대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열심히 행위를 살면 구원받는다고 얘기합니다. 돈 내면 구원받는다고 합니다. 그때 루터가 얘기합니다. 옳지 않다, 그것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얼마나 많은 저항이 있었겠습니까? 어, 이 당시 황제였던 찰스 오 세가 법정에 서라고 합니다. 종교재판하겠다는 거죠. 사람들이 다 말립니다. 가지 말라고. 왜냐하면 백 년 전에 이미 이런 사례가 있습니다. 그 옆, 독일의 옆에 있던 체코에서 얀 후스가 종교회의에 갔다가 화형돼서 죽었거든요. 너 가면 죽는다는 겁니다. 근데 루터가 얘기합니다. 그곳 보름스에 지붕 위에 기와장들이 마귀가 돼서 공격하더라도 나는 가겠다.
그리고 사람들한테 얘기합니다. 보름스 의회가 있는 전날 어, 함께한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기 위해서 얘기합니다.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이게 어디서 나오는 거냐면 시편 사십육 편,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서 만날 큰 도움이시라. 네, 살 줄 알고 갔을까요? 아니요, 죽을 줄 알고 간 거예요. 백 년 전, 그럼 이게 살았으니까 좋아 보이지만 그럼 그 백 년 전에 죽은 얀 후스는 바보입니까? 아니라는 겁니다. 얀 후스가 가서 죽었거든요. 화형당할 때 어떤 말을 남겼냐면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너희는, 그 야, 후스가 체코어로 거위란 뜻입니다. 근데 체코, 그 후스가 죽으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거위 한 마리를 불태워 죽인다. 그러나 백 년 후에는 태울 수도 없고 삶을 수도 없는 백조가 나타날 것이다. 그래서 마틴 루터 별명이 백조입니다. 그 루터하우스에 가보면 실제로 백조 그림, 백조가 있어요. 네. 그 후손들, 그 얀후스의 후손들은 더 그 이후에 어떻게 사는지 아십니까? 독일 지역에 가면 그 사람들의 인생들을 살펴보면 난민이 되면서도 신앙을 지키려고 네덜란드까지 이어갑니다. 그게 맞, 그 인생이, 이 인생이 바보처럼 보입니까? 아니요. 그들이 묻혀있는 무덤이 있습니다. 독일에 가면 제 인생의 전환점이 있는 곳인데 거기 가면 무덤이 굉장히 작아요. 근데 그 앞에 뭐라고 써있는 줄 아십니까? 내가 부활의 첫 증인이 될 것이다. 뭘, 이 사람들 그리고는 몇백 년 동안 전 세계의 선교를, 선교지에 선교사를 내보내는 지역 후손을 내었습니다. 얀후스의 죽음이 수많은 선교사를 내보냅니다. 루터의, 루터의 삶이, 결단이 뭘 내보냅니까? 종교개혁을 일으키죠. 복음은 우리한테 얘기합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볼까요? 가슴 이렇게 손을 모으고 이렇게 저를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는 예수님으로 인해 특별한 대가 지불이 있지만 그 자체로 감동이 있고 의미 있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예수님으로 인해 자기 중심성을 넘어서 타인을 위해 진정한 용기를 발휘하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예수님으로 인해 두렵지만 불의에 대해 저항하고 해야 할 일에 대해 용기 내는 삶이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용기와 객기의 차이가 뭐였습니까? 당위가 있는가? 의미가 있는가? 다윗의 용기는, 다윗의 보여준 용기는 무엇이었습니까? 진정한 용기는 두려움에 맞서서 옳은 일을 하는 겁니다. 진정한 용기의 표본이신 그리스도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자신의 삶보다 더 큰 사명을 따르는 삶을 사셨습니다. 우리도 그게 가능합니다. 왜, 무엇 때문에 가능합니까? 예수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어, 이것을 기억하면서 예수의 제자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